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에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자 지운전 및 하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천만원도 안되는 금액의 국산 대형 차량입니다 거기에 찾기 힘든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가 정말 좋은 만큼 중고차 시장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기아사의 더뉴 K7, 2.4 GDI 프랜시지 스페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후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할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면서도 멋스러운 흰색 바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한 만 해봤고요. 인기가 정말 많고 가성비가 정말 좋은 기아 더뉴 K7 차량입니다. 찾기 힘든 흰색 바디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 이런 차량을 천만원도 안되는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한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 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오늘 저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한 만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690만원 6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K7 차량 전병 설명 앞서 성능 기록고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4월에 목된 2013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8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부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 및판금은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소리가 잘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구요. 본네트나 펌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역시나 깨지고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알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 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쇠량이고요 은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쪽만 생활기스로 양원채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핸다 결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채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채량이고요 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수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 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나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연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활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기아 더뉴 K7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부담스럽지 않는 금액 6 9 0만원에 모든 걸 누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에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 3 8 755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되어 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림 모니터 음량 조절 버스 버튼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이렇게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이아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각종 매뉴얼 버튼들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디오 노브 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아래쪽에는 전후방 감지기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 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e c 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된 차량이고요. 위쪽에는 이 차량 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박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와 뒤쪽 콘솔박스 쪽에는 매뉴얼 버튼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닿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뉴 K7 차량 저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뉴 K7 2.4 GDI 프레시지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4월에 등록된 2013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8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사 차량관리 잘된만큼 미세뉴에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 및판금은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소리가 잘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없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왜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지 알것 같은 국산 대형 차량인데요. 그만큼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기아 더뉴 K7 차량인데요. 오이게 흰색 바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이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히 준비한 만 해왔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할선 수수료 없이 690만원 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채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채랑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